여긴 조지아고 저는 지금부터 이십사 시간 동안 한국인한테 생소한 조지아 음식만 먹고 살아남아 볼 겁니다. 여기는 조지아의 수도 트빌리시. 아시아도 아니고 유럽도 아닌 애매한 위치의 이 나라. 도시는커녕 나라조차 생소한데 음식은 오죽하겠습니까? 저도 정말 처음 들어본 음식들이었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탐험해볼 음식 이름들만 해도 킨칼리, 시크메룰리, 하차푸리, 무슨 메이플 스토리 신직업 이름도 아니고 정말 모두 생전 처음 들어보는 이름을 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이게 또 제 탐험 욕구를 발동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이십사 시간 동안 모든 끼니를 오로지 조지아 음식으로만 때워보면서 대체 이 나라에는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알아볼 겁니다. 그런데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이 동네의 음식들은 훨씬 독특했는데요. 무슨 홍대 입구에 있는 엠지 치킨집에나 나올 법한 마늘 우유에 절여버린 옛날 통닭부터 대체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 조지아식 만두, 그리고 무려 와인 아이스크림까지, 메인부터 디저트까지 단 하나도 빠짐없이 어지러움의 향연이었는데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본격적인 음식 탐방을 진행하기 위해서 제가 있던 시그나기에서 수도인 트빌리시로 넘어왔는데요. 올 때도 역시 봉고차를 타고 왔는데 뭐 이제는 봉고차 고인물이 다 돼가지고 끄떡 없었고요. 트빌리시로 들어가니까 이런 도시가 쫙 펼쳐지는데 며칠 시골에 있었다고 바로 상경한 시골집 모드로 건물 감상해 줬고요. 그렇게 트빌리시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아침을 먹으러 가줬는데요. 가면서 트빌리시 첫인상을 싹 보니까 확실히 아제르바이잔보다는 유럽스러운 느낌이 강했달까요? 아니 근데 살짝만 뒷골목으로 들어와도 이렇게 온 거리가 그래피티들로 도배가 돼 있었는데 발언들도 하나같이 위험하고 현실판 커닝시티가 따로 없네. 아무튼 첫 끼로 대체 뭘 먹어야 할까 하고 방황하다가 아니 사람들이 이렇게 미친듯이 줄을 서고 있는 조그만 가게가 있는 게 아니겠어요? 무슨 로또 명당 마냥 서 있는데 가까이 가서 보니까 빵집 같길래 너무 궁금해서 일단 저도 한번 서봤는데요. 뭔가 흐려서 잘 안 보이지만 화덕 안에 뭘 엄청나게 붙여놨는데 이게 대체 무슨, 그렇게 몇 분 기다리니까 빵을 싹 빼주시는데 아니 이게 빵인지 야구 배트인지 모르겠는 수준의 크기였는데요. 당장 이거 들고 잠실 야구장 갈까 했지만 참았고요. 가격은 오백 원이었는데 비주얼은 살짝 휘어버린 바게트 같기도 하고 아무튼 바게트 친척 정도 돼 보였는데 냄새도 바게트랑 상당히 유사했는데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입으로 직행했는데 방금 태어나가지고 겁나 따끈한 빵이 와삭하면서 부서지면서 쫀쫀한 속이 쫙 나오는데 맛은 그냥 무맛에 소금 아주 살짝 들어간 그런 맛이었어요. 치킨무 말고 없을 무요. 냄새랑 식감은 최고였는데 맛은 진짜 무 그 자체라서 이게 대체 뭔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 빵의 이름은 쇼티로 조지아 사람들이 마치 밥처럼 다른 반찬에 곁들여 먹는 빵이고 한마디로 저는 그냥 맨밥을 퍼먹은 거죠. 그래도 이 집 아무튼간에 쇼티로는 거의 최강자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강제로 아침에 슴슴하게 건강 챙겨주는 미라클 모닝 해주고서 본격적으로 제가 묵을 숙소에 체크인 했는데요. 아니 근데 입구부터 어지럽네. 아무튼 험악한 대문과 다르게 안에는 크리스마스 준비가 한창이었고요. 호스텔은 적당히 포근한 분위기였고 안에는 인도인, 중국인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어쩌다 보니까 이 친구들하고 친해져가지고 유튜브도 홍보하고 하던 와중에 그런데
Lehigh.
오,
I like this song.
Yeah.
아니 어디선가 익숙한 노래가 들려오길래 제가 지금 환청을 듣는 건가 싶었는데 아니 이게 왜 여기서, 알고 보니까 호스텔 주인 아주머니가 이하이 노래를 좋아한다고 해요. 한순간에 조지아 트빌리시 호스텔이 이하이 팬미팅 현장이 돼버렸는데 그렇게 예상도 못하게 국뽕 얼큰하게 마시니까 뭔가 이 차 느낌으로 치킨이 땡겼는데요. 근데 마침 이 조지아에도 치킨 요리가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그냥 치킨 요리가 아니고 무슨 우유에다가 반신욕을 시켜버린 이상한 치킨이라길래 대체 뭔가 싶어서 바로 가봤는데요. 바로 이 시크메룰리라는 건데 뭐 얼마나 시크하길래 그럴까. 가격은 만 오천 원으로 한국보다는 조금 싸지만 조지아 물가치고는 은근 가격대가 있었고요. 또 그냥 먹기에는 치킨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맥주를 시키려다가 아 맞다 나 술찌였지 하고 한국 치킨집에는 없는 레모네이드가 무려 오백 밀리리터에 콜라 삼백 밀리리터랑 똑같은 가격으로 팔고 있길래 이건 도대체 뭔가 하고 시켜봤는데요. 이름은 정체불명이긴 했는데 한번 탁 따라보니까 아니 이거 탄산수 아닌가 착각될 정도로 굉장히 투명했는데 바로 한입 해봤는데요. 적당히 달달하면서 레몬향 싹 들어오는 게 알피 이기기도 쌉 가능이었고요. 의외로 조지아는 레모네이드 맛집이었습니다. 그렇게 가장 먼저 빵이 나왔는데 아침에 학습한 게 있기 때문에 일단 패스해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이번 점심의 하이라이트 치크메룰리가 나왔는데요. 와, 비주얼이 무슨 우리나라 홍대 어디에 있는 인스타 감성 실험적인 치킨집에서나 나올 법한 비주얼인데 여기선 몇백 년 된 전통 음식이고요. 팔팔 끓는 우유에 옛날 통닭 느낌의 치킨이 온천하고 있는 그런 비주얼이었어요. 그럼 이 음식이 대체 뭐냐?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무슨 시리얼 마냥 무식하게 그냥 우유에다가 치킨 때려 박아 놓은 건 아니고요. 우리가 까르보나라 만들듯이 우유랑 마늘이랑 버터 넣고 끓인 다음에 거기다가 구운 닭을 담가버린 그런 음식이라고 해요. 아, 그나저나 정말 오랜만에 분쟁 없이 일 인 일 닭을 소유해 버렸는데 바로 다리부터 야무지게 잡아서 먹어봤는데요. 먹자마자 까르보나라 먹는 느낌으로 크림이 부드럽게 퍼지는데 이때 기다렸다는 듯이 마늘 향이 싹 올라오면서 느끼함을 중화시켜 버리는데요. 닭은 거의 튀기듯 구워가지고 우리나라 옛날 통닭같이 얇은 껍질이 퍼석하고 부서지면서 속에 있는 고기가 쏙 나온 그런 느낌이에요. 마치 우리나라 치킨집에 도입되면 까르보 마늘 퐁당 치킨 뭐 이런 느낌으로 팔릴 것 같았달까요? 근데 살짝 아쉬웠던 건 안에 염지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약간 삼계탕 마냥 슴슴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안 먹고 남겨둔 이 빵을 이 소스에 찍어 먹어주면 거의 아웃맨, 부시맨 빵 부럽지 않아요? 거기다가 레모네이드까지 치맥 대신 치레 제대로 즐겨주면서 조지아에서의 제대로 된 첫 끼 마무리해줬고요. 그렇게 치킨 먹으니까 배가 싹 불러서 소화도 시킬 겸 근처 언덕을 한번 등반해 봤는데요. 근데 이 언덕 그냥 언덕이 아니고 무려 트빌리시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전망대가 있는 그런 언덕이었는데 산책치고는 생각보다 가팔라서 스케일이 많이 커졌고요. 시크메룰리 소화에다가 플러스 알파까지 해가지고 전망대에 도착했는데 그렇게 힘들게 올라가서 본 트빌리시의 전경은 뭔가 동유럽 같으면서 또 아시아 같기도 하고 진짜 좋은 쪽으로 애매오묘한 동화마을 같았는데요. 그렇게 야무지게 소화시켜주고 호스텔로 돌아갔는데 네.
Okay, okay. Because it's pork.
아, 큰일 났네. 그냥 나루토 춤 아니 갔는데 무슨 중국 친구가 자기 고향 음식을 만들어 주겠다고 저한테 돼지고기를 썰라고 시키길래 아니 이러면 내가 만들어주는 거 아니야 하고 의문을 품으면서 칼질을 하려 했는데요. 근데 문제가 제가 라면은 잘 끓여도 살면서 칼질은 초등학교 때 색종이도 제대로 못 잘랐는데요. 그래서 헤매고 있으니까 인도 형님이 해주셨습니다. 그래도 비록 제가 지금 조지아 음식 탐험을 하고 있긴 하지만 아무리 조지아 음식 탐험이라고 라마단 마냥 모든 음식을 금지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바로 한입 해봤는데요. 아니 근데 이거 돼지고기 치고 겁나 알싸하게 맵길래 고향이 어디냐 했는데 사천. 저도 그래서 복수 아니 보답할 겸 코리안 스타일 간장 불고기를 속성으로 해줬는데요. 재료가 없는지라 간장에다가 설탕만 뿌려서 만들었는데 이거 비주얼은 건강에 적신호 조금 들어올 것 같긴 했지만 아무튼 야무지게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요. 일단 목표는 국위선양은 아니어도 망신만 시키지 말자 하고 했는데 아니 이거 왜 맛있냐. 아무튼 그렇게 막간에 요리 컨테스트도 해주고서 마침 이날이 일월 일일 새해라 가지고 조지아 트빌리시에서도 새해 파티가 있다길래 다같이 나가봤는데요. 근데 점심에 퇴폐적인 분위기는 어디 가고 반짝반짝 아주 그냥 새해 복 제대로 받아버린 그런 느낌이었는데 사실 제가 해외에서 맞는 새해가 처음이라서 상당히 도키도키 했습니다. 도키포키 아니고요. 근데 사람들이 이상하게 이유 국기를 들쳐매고 막 나오는데 알고 보니까 신년 파티도 신년 파티인데 지금 조지아가 이유 가입을 하려고 하는데 정부가 독단적으로 이유 가입을 미루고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항의로 시위가 엄청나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요. 아니 호스텔 친구들이 파티라고 나오자고 해서 나오긴 했는데 뭔가 분위기 안 좋은 친척집에 눈치 없이 신년 파티 한다고 간 거 같아가지고 갑자기 가시방석 입결했고요. 근데 신년 파티는 진짜 신년 파티인지 독특하게 사람들이 이렇게 거리 중앙에 테이블을 쫙 깔아놓고 달콤한 음식들을 막 늘어놓고 사람들한테 먹으라고 권유하고 있었는데요. 이게 무슨 정내미 넘치는 문화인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조지아에서는 새해에 달콤한 음식을 먹으면서 행운을 기원하는 그런 문화가 있다고 해요. 덕분에 살짝 눈치 보였긴 했지만 저도 간식 야무지게 먹어줬고요. 무려 와인도 이렇게 따라줬는데 새해 기념 와인 한 잔. 그러다가 새해가 다가왔고 카운트다운 후에 폭죽을 그냥 야무지게 터트려줬어요. 솔직히 이때까지만 해도 이게 시위인지 축제인지 가늠이 안 갔는데 축제는 맞았고요. 그런데 일 차로 축제 때리고 이 차로 시위 분위기가 조성돼가지고 바로 런쳤고요. 그렇게 다음날 아침 일찍부터 계속해서 조지아 음식 탐방을 이어갔는데요. 새해 첫 아침으로는 한국이 아니다 보니까 떡만둣국은 못 먹고 떡만둣국에서 떡과 국을 빼서 만두를 먹으러 갔습니다. 아니 근데 조지아 음식 탐험한다면서 무슨 만두를 먹으러 가냐, 초심 잃었냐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조지아에도 조지아식 만두가 있더라고요. 바로 힌칼리라고 하는 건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비주얼에 깜짝 놀랐습니다. 보통 한국 만두는 커봤자 주먹 크기인데 여기도 주먹이긴 한데 무슨 다케스탄 파이터 주먹만 해버려요. 만두집 입구도 무슨 들어갔다가는 다케스탄 파이터한테 떡실신 당할 것 같은 커닝시티 비주얼이었는데 다행히 정상적인 집은 맞았고요. 저는 우리나라 만두집에 그 비주얼을 생각하고 갔는데 만두 만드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그냥 맥주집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실제로 만두집은 맞았고 오늘 먹 먹어볼 힌칼리를 야무지게 시켜봤습니다. 맛은 신포 오리만두 마냥 상당히 많았는데 저는 그 중에서 가장 베스트라는 버섯맛하고 스페셜 맛 다섯 개씩 각각 시켜봤는데요. 가격은 만두 하나당 오백 원 정도로 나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곁들여 먹을 소스를 정없게 여기는 따로 시켜야 됐는데 만두 하면 당연히 간장 아닌가 하던 찰나에 사워크림을 시키라더라고요. 아니 만두에 사워크림? 하고 의심을 품으면서 기다려봤는데 그렇게 만두가 나왔는데요. 와, 무슨 만두가 아니라 복주머니가 나와버려. 일단 이 만두를 보면 유독 주름이 눈에 띄는데 이게 그냥 대충 만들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 주름의 개수가 많을수록 장인이 만든 거라고 해요. 근데 대체 몇 개가 많은 건지 저는 기준을 몰라가지고 대충 뭐 장인이 만들었겠거니 하고 바로 먹어봤는데요. 이렇게 고기를 들어서 육즙을 먼저 쫙, 네, 아무튼 육즙을 뿌려버리긴 했는데 원래는 마셔주면 되고요. 조금 거추장스럽긴 하지만 저도 호로록 마셔줬는데 우리가 아는 그 만두 국물에 후추향이 좀 더 강한 그런 느낌이랄까요. 다음으로는 안에 내용물을 봤는데요. 일단 만두피는 두껍든 얇은 게 우리나라 수제비 느낌이었고 안에는 소고기가 아주 그냥 꽉 차 있었는데 당면 들어갈 틈도 없이 아주 그냥 피해자 그 자체였어요. 거기다가 아까 시킨 사워크림 야무지게 발라 먹어주니까 의외로 이게 느끼한 고기에 상콤한 양파향 사워크림이 싹 어우러지니까 간장하고 또 다른 매력으로 밸런스 오 대 오 딱 잡혔고요. 다음으로 누가 봐도 길쭉해 보이는 이놈 초코송이 같이 생겼죠. 억지인. 아무튼 초코 힌칼리는 아니고 버섯 힌칼리인데요. 한 입 딱 베어무니까 후추에 버무려진 버섯이 쫙 입안에 퍼지는데 채식주의자 나쁘지 않을 수도 싶었습니다. 근데 아까부터 한 가지 의문이 생기셨을 텐데 대체 왜 이 꼴랑지는 계속 버리냐, 마치 피자 꼴랑지만 버리는 것처럼 안 좋은 식습관을 가지고 있는 건 싶으실 텐데 이거는 피자 꼴랑지랑 느낌이 다르고요. 원래 버리는 게 국룰이라고 해요. 오히려 이걸 먹으면 조지아에서는 이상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다행히 그렇게 야무지게 만두 한 사발이 해주고 어제는 트빌리시 시내 탐방을 했으니까 오늘은 시외로 한번 나가보자 하고 조지아 왔으면 무조건 가야 된다는 무슨 조지아의 스톤헨지격 되는 엄청난 관광지가 있다길래 바로 가봤는데요. 아니 근데 무슨 겁나 꾸불꾸불 산길을 엄청 올라가길래 대체 뭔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 산 꼭대기에 있다고 해요. 바로 조지아 연대기라는 건데 뭔가 어릴 때 봤던 나니아 연대기 생각나서 설레버리는데 근데 이게 왜 연대기냐면 조지아 역사에 모든 것들이 새겨져 있다고 해요. 근데 스톤헨지라는 말이 아쉽게 알고 보니까 이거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세워진 거고 무슨 메이플 스토리 고렙 찍으면 가는 그런 맵에 있는 기념물 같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역사는 역사고 전망 구경이나 좀 하다가 내려왔는데요. 아니 앞에 무려 아이스크림인데 와인 아이스크림이라길래 와 이거 조지아 와인의 나라라더니 이제는 한국 편의점 마라 음식 마냥 와인으로 끝장을 봐버리는구나 싶었는데요. 그래서 잔뜩 긴장한 채로 바로 시켜봤는데 아니 생각보다 그냥 맥플러리 뽑듯 뽑아줘서 엥 싶긴 했지만 일단 비주얼은 영락없는 와인이죠. 그렇게 한입 해봤는데 와, 제가 술찌라서 와인 맛을 잘 못 즐기는 타입이긴 한데 그걸 또 어떻게 알고 와인은 살짝 향만 거들고 달달한 포도주스 느낌이 쫙 들어오는데 겁나 맛있습니다. 근데 취해버려. 농담이고요. 저 술 세요. 이것도 농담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끝내기는 아쉬워서 마침 근교에 조지아의 교토, 조지아의 경주라는 몇백 년간 조지아의 옛날 수도였던 조지아 대표 중세 마을이 있다길래 바로 봉고차를 타고 한 삼십 분 가면 나오는 마을인 므츠헤타인데 와, 마을을 쫙 돌아봤는데 마을 비주얼이 그냥 미쳤더라고요. 이걸 요약하면 므츠헤타 미쳤다. 아, 이건 내가 봐도 좀 심했다. 아무튼 여기서 할 거는 마을은 조금해서 금방 돌아봤고요. 음식 탐험이니까 이 중세 분위기 그대로 살려서 조지아 전통 음식을 또 먹으러 가봤습니다. 이번 음식은 여태껏 먹은 것보다 조금 더 독특한 음식인데요. 무려 조지아식 버섯구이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버섯구이가 아니고 우리나라 고깃집 양송이 구이에 최종 진압한 느낌이라는데 대체 뭔지 너무 궁금해서 포근한 분위기에 한 식당으로 가봤습니다. 가니까 이렇게 실내석이 있고 상남자들을 위한 야외석도 있었는데요. 이날이 거의 영하로 떨어졌지만 저는 당연히 얼어 죽어도 야외석으로 갔습니다. 근데 좀 있다 보니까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아서 상남자는 상남자인데 또 물러날 때 물러날 줄 아는 게 더 상남자 같아서 영상은 올려야 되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멋지게 실내로 후퇴했습니다. 그렇게 나온 조지아식 버섯 치즈구이, 비주얼이 그냥 말도 안 되는데 우리나라 고깃집 버섯구이에다가 조지아식 치즈를 넣어서 무슨 전주 한옥마을 치즈구이 마냥 딱 노릇하게 익혀놨는데요. 거의 초코송이급 버섯 요리의 이상형 그 자체인데 일단 비주얼은 천점이고 바로 한입 해봤는데요. 일단 부드러운 양송이 버섯이 쫙 씹히면서 특유의 버섯즙이 쑥 들어오는데 동시에 모짜렐라 같은 치즈가 싹 씹히는데 이게 또 절묘하게 어우러지면서 살짝 짭조름한 게 와, 버섯 이 자식 이거 삼겹살 집에서는 조연이더니 여기서 이 정도 폼을 낸다고 싶을 정도로 거의 조연의 대반란을 보는 듯한 맛이었어요. 그리고 버섯만 먹으면 배 안 찰 것 같아가지고 같이 시킨 이 옥수수 빵은 그냥 옥수수 빵이었고요. 그렇게 마지막까지 레전드 식사를 끝으로 므츠헤타 여행도 끝이 났고, 총평을 하자면 우리나라에서 워낙 생소한 나라고 실제로 음식들도 정말 생소하긴 하지만 뭔가 한국 음식들하고 이상하게 닮아있는 그런 익숙한 이질감이 들어가지고 상당히 신선한 경험이었어요. 그렇게 저의 이십사 시간의 조지아 음식 탐험기도 끝을 맺습니다.